안녕. 나는 한가온 9기 김기윤이라고 해. 홍보대사를 선택하도록 하겠어.
오, 홍보대사.
뭐든 들어와. 기억에 남는 거라 나는 사진 찍는 정시 촬영이 유독 기억에 남는 것. 다 같이 모이기 힘든데 다 같이 모여서 촬영했던 게 재밌었던 것 같아. 일단 고등학교를 찾아다니면서 학교에 대해서 홍보를 해. 그리고 돈을 받아. 무조건 난 할 것 같아. 올해 홍보대사를 지원한 거에 후회가 없었고 당신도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저는 한가온 9기 이지원입니다. 여러 사람들과 만나서 교류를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홍보대사는 학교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싶은데 아직 고민이 되고 여러 사람들과 만나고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고 성격이 밝으면서 활달한 친구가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산업기술대학교 4학년에 재학 중인 공현수라고 합니다. 한가온의 의미는 저희 한국산업기술대학교와 가온이라는 순 우리말인데 중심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두 개가 합쳐져가지고 한국산업기술대학교의 중심이 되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하는 활동은 고등학교 가서 예비 고3들에게 우리 학교를 홍보하고
또 이제 정시박람회, 수시박람회 가서 우리 학교 홍보하기도 하고 또 학교로 오는 고등학생들에게 우리 학교를 소개해 주기도 해요.
나 다음에 찍을 사람들을 보면 아니란 걸 알 수 있을 거야. 바로 너. 한가온은 너가 학교 생활하면서 1년을 가장 재밌게 보낼 수 있는 활동 중에 하나일 거야. 안녕.
안녕, 나는 한가온 9기 한예진이라고 해. 저는 대체적으로 만족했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모두가 해당되는 것 같아요. 입으면 다들 뭔가 좀 달라지는 느낌? 뭔가 좀 행동이 조심스러워진다 해야 되나? 나도 되게 처음에 할까 말까 고민 많이 해봤는데 꼭 그 생각이 든다면 꼭 해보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해.
안녕하세요. 저는 16학번 김고은입니다. 학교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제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홍보 다닐 때 좀 말할 거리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꼭 학교 다니면서 한 번은 하면 좋겠다 하는 활동인 것 같아요. 일단 48에 음식집 맛있는 데가 되게 많아요. 저는 48에 부추곱창이라고 엄청 곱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거기를 꼭 추천해요.
네, 안녕하세요. 한가온 9기 이강규입니다. 나의 꿀팁은 토비를 하루에 5번씩 넘어다니는 거야.
그러면 이제 사람이 건강해져가지고 이제 굉장히 체력이 많이 올라가고.
이제 도서관에서 이제 마감할 때까지 공부할 수 있는 체력이 생겨.
정말 참된 선배네요.
감사합니다. 저는 짜그리가 진짜 생각납니다. 오케이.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면접에 임하면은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붙을 거라고 생각해. 저도 사실 편입생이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홍보대사를 했어요. 외모나 외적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진짜 하고 싶고 열의가 있으면은 누구나 지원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한가온 이번 기수 부회장을 맡았던 IT 경영학과 한지원입니다. 네, 저는 당연히 마음에 들죠. 제가 그 학기 초에 회장님과 같이 저희 한가온이 입을 단복을 직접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평생 소장할 생각입니다.
자,
네, 당연히 느끼죠. 단복을 이제 만들어지기 전에는 사복을 입고 또 입시 설명회를 갔었는데 확실히 단복을 입으면 뭔가 자신감도 좀 살짝 생기고 이렇게 딱 차려입으니까 좀 더 반듯하게 걷고 이러려고 그런 느낌?
네.
<laughs>
저는 이번 기수 친구들이 같이 했던 이런 언니 오빠들 동생들이 너무 다 좋았어가지고.
이번 기수가 끝나더라도 이렇게 같이 꾸준히 정기 모임 같은 걸 해가지고 같이 잘해봅시다.
여기 아직 끝이 아니니까요.
네.
계속 결혼식장에서도 보고 누구 또 좋은 행사 있으면은 또 보고, 네, 경사 있을 때마다 서로 연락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회장님도 수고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가온 9기 나세영입니다. 아마 윤석이? 이런 인터뷰도 직접 준비하고 만날 때마다 윤석이 덕분에 분위기가 좋아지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아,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아, 네. 아니야. 학교에 대한 애정이 있는 사람이라면 <laughs> 누구나 할 수 있어. 아, 다시 할까? 다시? 학교 생활 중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고 싶다. 아니면 우리 학교를 널리 알리고 싶다 하는 사람들이 하면 좋을 것 같아. 꼭 해봐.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산업기술대학교 홍보대사 한가온 9기 조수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코로나 때문에 1학년 때 학교 다니는 게 조금 힘들 것 같았었는데 그래도 한국산업기술대학교 홍보대사 하면서 이제 다른 과 선배들도 알게 되고 이제 같은 동기 친구도 알게 돼서 다른 애들보다는 더 재밌게 다녔던 것 같아요.
이제 많은 분들 면접 같은 거 고민을 할 텐데 저는 면접 때 이제 제가 얼만큼 열심히 할 수 있다라는 거를 강력히 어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점이랑 선생님들과 같이 여러 지역에 가서 다른 학교들을 구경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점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1학년 때 놀라고 하는데 그래도 성적은 좀 챙기자. 기숙사 들어가려면 성적을 챙기자. 선배들이랑 같이 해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화이팅!
재밌었던 것 같죠?
<laughs> 화이팅!
<laughs> 안녕. 나는 한가온 9기 회장을 맡은 최윤석이라고 해. 내가 볼 때는 단복을 위아래 같은 색상으로 한번 디자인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일단은 회장을 맡게 되면서 조금 그 자리가 주는 그런 책임감이라 그래야 되나? 아니면 소속감 같은 것도 확실히 있는 것 같고, 예전에 교복을 입었을 때랑 조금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 일단 이 영상을 보러 온 사람들이라면은 홍보대사에 관심이 있어서 들어온 것 같으니까 일단 이분들 다 지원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되게 컨텐츠 제작이라든지 동영상 이런 것도 찍어서 우리 학교를 되게 알리고 싶다 이런 분들 오면 되게 좋을 것 같고, 활발하고 사람들한테 되게 서스럼 없이 다가갈 수 있는 사람이면 더 좋을 것 같아. 그럼 난 여기서 마칠게. 안녕.